연습장에서 여러분들 필드 가실 때 미리 이렇게 꼭 그 가는 골프장을 연상을 해가 한두 번 가봤으면, 아, 내가 파5에 서드가 막 500m 되면 80, 91에 남잖아.
네. 네.
그럼 52도 같은 거 가지고 그 생각을 하고 한번 쳐보는 거지. 90. 그러면 그거 가서 그런 생각이 나서 비슷하게 근사치로 가는 거지, 자꾸. 이렇게. 필요한데 포대그린 이런 거 걸리면 공을 왼쪽에 놔놓고 떠서 가야 되는 거지, 공이.
예. 네. 네.
로테이션을 적게 하고. 로테이션을 많이 하면 공이 맞고 도망가고 없어.
네. 어.
그러면 이게 90m 같은 게 포대거리면 헤드를 좀 열어놔 놓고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나 내일 중하나 대구시시 가거든.
네. 배우시죠? 아침공.
필드 레슨하러.
음.
그래가 이제 검사하는 기라.
아.
여러분들도 필드 가실 때, 아, 공 잘 맞으면 그냥 가야지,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테이크어웨이부터 다운을 할 때 뭘 생각해가 치는지 그거를 생각하고 공 좀 치라고.
네.
그냥, 아, 결과만 보이 맞아가네 하면 내일 가면 안 맞아.
음.
공 한 20, 30분 칠 때
네.
테이크어웨이를 어떻게 할 건지 맨날 하는 거라도 체크를 해보라 하는 거지.
과정을 생각하라 이 말이죠.
어?
과정을 생각하라 말이죠.
그렇지. 내가 뭐라 하더라. 연습장에서 연습처럼 하고 실전에 가서는 실전처럼 치라고.
네. 음.
연습장에서 그냥 막 쳐다가 버리잖아. 연습마다 가버리잖아.
그렇죠.
그래서 산에 가면 안 맞는 게라.
음.
내일 다 죽어서 그냥 가면 지가 죽어보잖아. 그 연습장에서 연습을 등 근육을 쭉 돌아줘서 이게 5번 아이언인데 봐라.
네.
180씩 그냥 가잖아. 이게 5번 아이언인데.
음.
연습장에서 진짜 연습처럼 생각하고 그래서 필드 가가지고는 아무 때나 치지 말고 실전처럼 신중하게 치라 하는 거야.
네. 예.
연습장에서 막 그냥 막 계속 치는 거지. 그냥 막.
그래서 산에 가면 안 맞는 거라. 이게 되게 중요한 거라고. 연습장에서 막 얼마나 많이 까졌겠는지. 천천히 내가 연습장에서 어떻게 해서 등 근육이 어떻게 다운이 되는가, 그런 생각을 자꾸 하면서 연습을 하려고 하는 거지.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리고 필드 가가지고 몸도 안 풀고 그냥 한 개만 치지는데 맞겠냐고 그게. 그래서 확실히 내가 어떻게 돌아간다. 이건 7번이네. 대구 CC는 뭐 길어봐야 5번 파3는 잘 안 걸리더라. 7번이나 길면 6번, 160, 70이 다 알아.
네.
파면은 막 파3 200m 이리 되거든.
예.
그래서 오른쪽에서 채가 짧다고 대충 생각을 하지 말고 정확한 자리에 takeaway가 top이 올라가는지 top 모양이 여러 개를 막 몇백 개 치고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네.
1, 2 하면서 오른발 탁 디디져서 돌아대야 되는 거지. 오른쪽 등 근육, 나는 오른쪽으로 갈 때는 오른손 오른쪽 등 근육, 다운할 때는 왼손이 이렇게 치지는 거지. 내려와서 왼손이 나와야 다운 블로우가 이렇게 찰떡처럼 맞아. 왼손이 나가야.
그러니까 원장님 치시는 거 보면 뭘 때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손이 확 나오는 게 느껴져요.
손이 나와서 지나가면서 이렇게 헤드가 공에 헤드 무게로 맞는 거지 그냥.
예.
오른쪽. 이런 생각을 하고 자꾸 쳐야 돼요. 아, 내일 가면 파3가 135m가 있는데 130 아침 공이니까 9번 가지고 쳐야지 생각하고, 아침에 가면 몸이 제대로 안 풀리는 거야. 꼬임이 takeaway고 꼬임이 바로 안 돼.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자꾸 신경 써서 takeaway를 몇 번 더 해보라 하는 거지. 이렇게 top 모양하고. 그럼 바로 가는 길에 가가지고 이렇게 막 잡아 돌락하다가 정신없이 돌다 공도 돌아오고 개판처럼.
원장님 그러면 그 필드 나가셔가지고 아침에 왜 뭐 쌀쌀하거나 추울 때 있잖아요. 이럴 때는 뭐 채를 뭐 기존보다 좀 길게 잡는 그런 게 있어요?
나는 아침에, 지금도 아침에 가면 등에 그 핫팩 기본 석장 넉장 붙이고 땀이 삐질삐질 나야 되는 거지.
예. 예. 아, 열 올리려고.
강의도 안 들고.
채 선택은 어떻게 해요?
아침에는 무조건 한 클럽 더 잡지.
오, 한 클럽 잡고 좀 더 부드럽게.
그럼
필드 가서는 오르막 같은 데도 한 클럽 더 잡으면 좋죠.
어?
오르막 좀 심할 때. 한 클럽 더.
공은 이제 필드 가서, 그래서 필드 레슨이 필요한데, 포대그린 이런 거 걸리면 공을 왼쪽에 놔놓고 떠서 가야 되는 거지.
네. 예. 네. 네.
공이 로테이션을 적게 하고, 로테이션을 많이 하면 공이 맞고 도망가고 없어.
네. 어.
그러면 이게 90m 같은 게 포대거리면 헤드를 좀 열어놔 놓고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그러면 이제 서는 게라 공이.
어.
52도 칠 거를 48도로 치는 거라.
아.
52도 칠 거를. 헤드 안 닫고 그냥 하늘 쳐다보고 가는 거라고 이렇게. 이제 로테이션 안 하고. 그러면 봐라, 딱딱 맞아가는 거지. 그래서 연습장에서 여러분들 필드 가실 때 미리 이렇게 꼭 그 가는 골프장을 연상을 해가 한두 번 가봤으면, 아, 내가 파5에 서드가 막 500m 되면 80, 91에 남잖아.
네. 네.
그럼 52도 같은 거 가지고 그 생각을 하고 한번 쳐보는 거지. 90. 그러면 그거 가서 그런 생각이 나서 비슷하게 근사치로 가는 거지, 자꾸. 이렇게. 이런 생각을 하고 자꾸 쳐야 되는 거지. 생각을 하고. 드라이브를 쳐도 가서 그냥 막 마구잡이로 들고 때리려고 하지 말고 집에서 갈 때 등 근육으로 그래서 드라이브고 이 채가 길수록 여러분들 오른쪽에서 여기 있을 때 힙이 틀어지면서 가슴 나눠놓고 채가 지나가야 잘 맞지. 고마 채만 길면 같이 돌아보는 거지 자꾸. 그래서 그런 연습을 자꾸 하셔야 돼. 필드 가서 다른 생각하지 말고 빈스윙 할 때 내가 돌아져서 여기 있을 때 먼저 지나가는 느낌으로 놔두고 이렇게. 그래가 빈스윙 하고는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 테이크업해서. 그래서 이 고무티가 여러분들 연습하실 때 보이나 안 보이나 잘 한번 보십시오. 고무티가. 고무티가. 다운스윙 할 때 고무티가 보이나 안 보이나.
네.
고무티가 얼룩 하고 떨리가 들어가면 그거 뭐 틀림없이 맞는 게라.
네.
억지로 보려고 보는 게 아니고 보여야 되는 거지 그냥.
네.
고무티가. 여기 있을 때 지나가야 돼. 힘을 빼고. 이렇게 지나가도록 놔둬야 되는 거지 이렇게.
몸이 돌기 전에 헤드가 지나야 된단 말이죠.
여기 있을 때. 그래서 드라이브도 그렇고, 그러면 이제 two on 하려고 뭐, 한 210m 이래 남으면 상상해가지고 3분 우드 이런 것도 한번 쳐보는 거지. 그러면 이게 딱 two on 되는 게라, 이게. <laughs> 그래서 이게 골프가 진짜 좀 신중하게 생각하고 한타 한타를 좀 생각하면서 쳐야 되거든. 생각하면서. 그린도 이렇게 봐가지고, 아, 내가 좌측이 많이 높으면 그 좌측으로 내리막으로 가보면 고마고마 쓰리빠트 할 확률이 많거든. 그래서 공이 그쪽을 안 가더라도 캐디한테 물어보고 어느 쪽이 가면 안 되는 자리입니까?
네.
물어보면 말해주거든.
예.
90개 치면 그래 칠 수가 있어. 우측으로 가면 안 된다. 그러면 될 수 있는 대로 좌측에 자꾸 떨어지게 쳐야 돼. 우측으로 가면 안 된다 하면.
그런 생각으로 쳐다보면 공이 어느 날 늘어 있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좌측에 좀 떨어지면 위로 치기가 편하거든. 저렇게 내 마음대로 가지는 안 하지만 그런 상상을 자꾸 하고 치는 거지.
네.
그런 상상을 하고. 그래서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takeaway 이게 안 좋으면 공 칠 것도 없어. 이미 헛방이다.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테이크를 만들어 놓고 그 자기가 원하는 takeaway가 돼야 돼. 딱 돌아보면 그거는 지 느낌이 있거든. 잘 맞았을 때.
예.
잘 맞았을 때. 그래서 요 느낌이 똑같아요. 공이 항상 일관성 있게 거의 좀 바로 가는 거지. 요 takeaway가 좋아져야. 등으로. 이렇게 열리져야 되는 거지. 그래서 오른쪽에 있을 때 감고 돌락하지 말고 자꾸 나아져야 되는 거지, 채가. 왼손이 나가서. 그래서 항상 top에서 1초를 실수만 있으면, 지난번에 한번 이야기했는데, 실수만 있으면 쉬는 게 좋아. 실수만 있으면. 그래야 이렇게 채가 떨어지기가 편한 거지. 채가 떨어지기가. 실수만 있으면.
쉬어줘라.
실수만 있으면. 자, 골프는내인생 여러분. 그래서 옷을 입더라도 옆으로 이렇게 가로로 줄쳐져 있는 걸 보고 내가 이렇게 넘어지는지 도는지 잘 볼 수 있으니까 요런 옷을 한 두 개 해서 공을 치면 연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야, 한번 봐라, 중환아.
이거 찍을까요?
얼마 이거는 총각인지 감각이 없는 건지 한번 봐봐라. 말 안 해도 되는 거 하나 찍어라. 얼마나 이쁘노?
이거 웬 꽃입니까, 이거? 선물 받으신 거예요?
봄인데
예.
손님들 해가 오는 거지.
오.
그러면 오는 사람들 50명이 다 즐겁잖아. 거다가 봐라. 나도 옷을 봄 패션으로 바꿨는데 안 어울리나 봐봐라.
예. 잘 어울립니다. <laughs>
그래서 말 안 해도 이걸 좀 할 줄 모르나? 맨날 뭐 골프 이야기만 할 게가.
야, 요새 보고 느끼는 건데
네.
막말 파동으로 인해 가지고 사람 운명이 뒤바뀌는 거, 여야 할 것 없이 아, 말 조심해야 되겠구나. 막말 파동 때문에.
말은 조심해야 되죠.
와, 진짜 여러 가지 막말 중에서도 수도 없이 뭐 욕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막말할 파동이 있던데, 그거 보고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야, 진짜 말 언행 조심해야 되는구나. 더 한번 그거를 보고 국회의원 배지가 해보도 못하고 날아가 보는 거잖아. 여야 막론하고 뭐 막 날아가 보잖아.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지만은 우리도 말 좀 조심하고 그래야 해야 되겠다 하는 거를 한 번 더 그걸 보고 새삼 느끼고 있습니다. 저도 최선을 다해서 아름다운 말을 쓰도록 노력해보고, 웃자다 한 번씩 나오는 거는 남 인신 공격이나 비하하는 건 아니니까 용서하기를 바라면서 이것으로 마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냥 이게 진짜 오른쪽에서 이게 내려져야 돼. 무조건 오른쪽에서. 여기서. 그럼 무조건 잘 맞아. 오른쪽에서만 내려지면. 보이나?
네.
그냥 오른쪽에서. 잘 맞아. 그냥.
원장님, 뭐예요? 꽃이랑 지금 빵인가요?
요새는 선물도 이제 바뀌고 온다, 이게.
봄이 돼서 그런가? 꽃도 있네요.
봄이 돼서 그런지 향이 막,
와.
뭐라 카노? 튤립이라 하는지 뭐라 카노?
아, 튤립이에요?
수선화가.
튤립?
영원한 사랑이라 하던가 꽃말이 그렇다 하는지.
아, 진짜요?
향이 얼마나 좋은지 막 꽃선물도 들어오고, 거기다 오늘 또 유명한 삼성 빵집, 삼성 명품 빵하고 또 백화점 케이크하고 막 너무 들어서서 너무 감사해서 잘 갈라 먹고 있습니다.
와. 와. 삼송합니다. 네. 와, 엄청 많.
지금 오늘도 기가 막히게 갈라 먹었다. 어제도 잘 갈라 먹고, 거기다 이 꽃이 좋은지 내가 시들었는지.
네.
<laughs>
<laughs> 더 밝아 보이고 좋아요. 꽃 이렇게 있으니까.
진짜 야, 진짜 여러분들의 큰 사랑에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면서 맛있게 잘 나눠 먹겠습니다.
네, 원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